안녕하세요. 그린홈즈 팀장입니다. 분양가 파격 인하하고 이배재 터널과 가장 가까워서 성남 분당이나 위례 쪽으로 출퇴근하기 좋은 광주시 목현동 단독주택 안내드리겠습니다. 공기 좋은 숲세권에 유해시설 없는 조용한 주택가로 큰 언덕 없이 세대까지 오실 수 있고 아담한 마당과 테라스 2개가 있습니다. 특히 대가족에게 추천드리는 주택으로 방 4개와 대형 다락방, 욕실도 5개로 다양한 공간 필요하신 분이나 성인 자녀들과 거주도 추천드립니다. 또 도시가스와 벙커 주차장에 복층 빌라에서 약간만 추가하면 가능한 가성비 주택입니다. 도보 5분 400m 거리에 편의점과 어린이집 등이 있고 도보 10분 800m 거리에 마트, 성남 모란역과 광주 시내로 가는 버스 정류장, 다양한 맛집과 상가 등이 있습니다. 자차 13분 9km 거리에 성남 모란역, 자차 20분 11km 거리에 남위례역 가실 수 있겠습니다. 구조는 방 4개와 대형 다락방, 욕실 5개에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입니다. 총 3세대 중 마지막 자녀 1세대로 지층 포함 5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 대지는 54평, 건축 연면적은 94평이고 전용 면적은 62평입니다. 인하된 분양가는 5억 9,800만 원이고 영상 마지막에 다른 추천 세대 첨부하겠습니다. 세대까지 진입도로로 보시면 되겠고 오늘 촬영 세대 가운데 자녀 한 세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면에서 봤을 땐 집이 조금 작아 보이는데 옆으로 길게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우측으로 세대 대문 되어 있고요. 정면에 벙커 주차 2대, 오버헤드 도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쪽 계단 쪽으로 환기창 되어 있고요. 두 대의 큰 차도 충분히 주차하실 수 있게 깊숙이 되어 있습니다. 일부 마감 안 된 부분은 다 마감해 드릴 거니까 그런 부분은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에도 추가로 등 설치해 드릴 예정입니다. 또 장점이 이렇게 주차하시면 바로 세대로 들어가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고요. 그래서 두 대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 주차하시고 바로 세대로 들어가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쪽에 페인트가 보시면 이렇게 원래 얼룩덜룩 약간 반짝이는 이런 페인트로 칠해져 있는 거고요. 그 외의 부분은 싹 다 마감해 드릴 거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차하시고 바로 이렇게 실내로 들어가실 수 있는 주택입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우측이 중문, 저기 1층이 세대 현관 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문 통해서도 세대로 바로 올라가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주차장에서도 올라가실 수 있고 이쪽에서도 세대로 올라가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올라오시면 바로 이렇게 세대 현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석재 마당과 잔디 마당 되어 있습니다. 좀 사이즈가 조금해서 편하게 관리하시면서 쓰실 수 있겠고요. 이쪽으로 화단도 살짝 되어 있고 조경수 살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잔디 마당과 세대 앞쪽으로는 석재 마당 되어 있습니다. 자, 아까 안내드렸던 정면에 지층에서 올라오는 출입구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으로 신발장 3칸과 선반장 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환기창도 되어 있고요. 자, 먼저 다이닝 공간입니다. 삼연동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마당 쪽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바닥은 강마루 마감에 KCC 이중창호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다이닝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에 식탁을 놓으셔갖고 거실로 활용하셔도 되는데 2층에 메인 거실 엄청 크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냉장고 자리와 수납장 위아래로 되어 있고요. 환기창, 싱크볼, 인덕션 되어 있습니다. 디귿자형 주방 되어 있고 이쪽으로 다이닝 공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식탁 치우시고 예쁜 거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안쪽에 보조 주방과 보일러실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환기창, 세탁기 건조기 자리 이쪽으로 보조 주방 되어 있습니다. 자, 위아래 수납장과 싱크볼, 가스레인지 3구짜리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뭐 추가로 김치냉장고나 이런 거 놓고 활용하셔도 되겠고요. 참고로 <laughs> 여기도 벽 색깔이 원래 이런 겁니다. 이런 거 부분 한번 협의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으로 1층에 첫 번째 방입니다. 자, 환기창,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 넓은 장으로 3칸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또 시스템장 디귿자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주 입으시는 옷들 이쪽에 보관하시면 되겠고요. 이 옆쪽으로 욕실 되어 있습니다. 자, 변기와 세면대, 또 샤워기 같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1층에 이렇게 마스터룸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첫 번째 방 되어 있고요. 1층은 주방과 다이닝, 보조 주방, 다용도실, 방 하나, 드레스룸, 욕실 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2층 올라오시면 이렇게 넓은 거실 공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가 끝이 아니고요. 저 앞까지 쭉 넓게 거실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쪽에 메인 거실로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밑에 층에서 식사하시고 여기서 가족분들 편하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세 군데 환기창 되어 있어서 또 환기도 좋게 햇빛 잘 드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세 군데로 이렇게 환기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햇빛 잘 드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쪽에도 층마다 욕실이 많이 있어서 여기에 변기와 세면대, 또 샤워기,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2층에 두 번째 방입니다. 이쪽 방도 시스템 에어컨과 붙박이장 6칸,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이 안쪽으로 욕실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변기와 세면대, 환기창, 샤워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 방도 마스터룸으로 쓰셔도 되겠고요. 다 방마다 욕실 같이 되어 있고 추가로 또 욕실이 하나 더 되어 있다는 점 보실 수 있겠습니다. 2층에는 넓은 거실과 욕실 2개, 방 하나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3층으로 가보겠습니다. 현재까지 방은 2개, 욕실은 3개 되어 있었습니다. 3층 올라오시면 먼저 바로 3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양쪽으로 환기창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강마루 마감, 이렇게 햇빛 잘 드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방 사이즈는 침대 놓고 붙박이장 짜고 하셔도 충분히 넓게 쓰실 수 있겠고요. 3층에는 여기 거실 공간 되어 있습니다.
층마다 다 분리해서 1층은 부모님, 어머님 쓰시고 2층에 부부 쓰시고 3층에 자녀들 쓰시고 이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된 3층 거실 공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욕실 되어 있습니다. 자, 변기와 세면대, 환기창, 샤워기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층에 두 번째 방입니다. 이쪽 방도 환기창과 시스템 에어컨, 붙박이장 6칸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 방도 마스터룸으로 쓰시기에 불편한 점 없으시겠고요. 이쪽 방에도 변기와 세면대, 환기창, 샤워기 되어 있습니다. 방들이 다 이렇게 마스터룸식으로 쓰실 수 있는 방이 3개나 되어 있고요. 또 아까 보여드렸던 3층에 첫 번째 방도 욕실 따로 이쪽에 쓰시면 돼서 욕실도 많고 방도 많고 가격도 좋고, 자, 이쪽에 이렇게 베란다 되어 있습니다. 자, 방수 다 되어 있고요. 전기시설과 펜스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3층에는 방 2개, 욕실 2개, 여기 거실 공간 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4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서비스 면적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다락방 공간 추가로도 되어 있습니다. 넓은 다락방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가운데는 2m로 보시면 되겠고요. 가장 낮은 데는 한 30cm라 여기는 이렇게 아이들 공부방이나 영화룸, 취미 활동하는 그런 방으로 쓰셔도 되겠고요. 이쪽은 또 층고가 좀 나와서 2m라 이쪽 부분 잘 활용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락방까지 총 방 4개와 넓은 다락방 되어 있습니다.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전기 수도 시설 다 되어 있고요. 이렇게 펜스 마감되어 있습니다. 자, 영화룸 쓰시면서 아니면 공부방 쓰시면서 이렇게 바람 쐬실 수 있겠고요. 시원한 전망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